I feel so alive. I've never felt this way before. It must be you and I. It's got me thinking about us more. It's these bright lights.
카미디어 박혜성 기자. 한불모터스가 4월 한 달간 푸조-시트로엥 특별 프로모션을 실시한다.
Move around, up and down on that
프로모션은 푸조와 시트로엥 차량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인 조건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기획됐다.
Feel like I can do it all.
먼저 푸조 2008 SUV 구입 고객들에게는 무이자 할부 프로그램과 서비스 보증기간 연장 혜택을 동시에 제공한다. 푸조 2008 알뤼르의 경우 차량 가격의 30%를 선납하고 월 44만 7,800원을 48개월 동안 분납하면 된다. 서비스 보증기간도 기존 3년에서 5년 10만 킬로미터로 연장된다. 뉴 푸조 3008 GT 구입 고객들에게는 300만원 상당의 포칼 하이파이 오디오 시스템을 무상 제공한다. 프랑스의 하이엔드 럭셔리 오디오 브랜드 포칼이 세계 최초로 자동차 업체와 협업을 통해 설계부터 제작까지 참여한 포칼 하이파이 오디오 시스템은 10개의 스피커와 인텔리전트 앰프를 바탕으로 카오디오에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풍성하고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한다. 포칼 옵션을 선택하면 라미네이트 윈도우가 기본 적용되어 외부 소음 차단 효과가 향상되고 결과적으로 차량 내부의 사운드에 더욱 집중할 수 있다. 아울러 뉴 푸조 5008 SUV 알뤼르 모델은 전동 테일게이트를 무상 지원한다. 시트로엥의 콤팩트 SUV C4 칵투스 샤인 구입 고객들에게는 무이자 할부 프로그램과 서비스 보증기간 연장 혜택을 제공한다. 차량 가격의 30%를 선납하고 48개월 동안 월 41만 5,700원을 분납하면 C4 칵투스 오너가 될 수 있다. 서비스 보증기간도 기존 3년에서 5년 10만 킬로미터로 확대한다. 7인승 디젤 MPV 그랜드 C4 피카소는 초기 비용 부담을 낮춘 금융 리스 프로그램을 통해 구입할 수 있다. 그랜드 C4 피카소 필트림의 경우 선수금 없이 36개월간 월 50만 5천원을 분납하면 되며 금리는 3%다. 36개월 이후 재리스 혹은 일시납이 가능하다. 이번 프로모션은 전국 푸조, 시트로엥 전시장에서 진행되며 프로모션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전시장에 문의하면 된다. commit@carmedia.co.
KR copyright C 자동차 전문 매체 카미디어 www.카미디어 KR parted screen width window.